서 변호사님, 예. 민주당 이재명 대표 수사 관련해서 좀 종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재명, 김혜경 부부에 대한 계좌 추적을 벌이는 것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계좌 추적을 벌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선 하나 드러난 것은 지난해 6월 28일 배소현이가 1억 5천만 원 갖고 나와서 농협에 입금을 했고 전체적으로 2억 7천만 원 입금한 것 아닙니까? 예. 그걸 경선 기탁금하고 경선 사무실을 구하기 위한 것이었다는데 이 돈이 어디서 나왔느냐는 얘기가 하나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남욱 변호사 지금 나와가지고 대장동 재판에서 계속 폭로를 하고 있는데 그동안 뭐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본인이 2013년부터 이 3인방한테, 이쪽은 대장동 일당이고 저쪽이 3인방 아닙니까? 측근 3인방한테 흘러간 돈이 40억이나 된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계좌 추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는 배임 혐의만 얘기가 됐는데 훨씬 더 죄가 더 추가될 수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걸 종합적으로 좀 얘기를 해 주십시오.
먼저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현금 입금이죠.
예.
현금 입금. 요거는 이제 김현지나 배소현. 그럼 이제 김현지가 누구냐? 요거는 이제 제 입으로 말 안 해도 그냥 검색어에 네이버에 <clears throat> 김현지, 김부선 이렇게 검색어를 치보세요.
<laughs> 예.
김현지, 김부선. 그럼 여기 김부선이가 옛날에 그 이재명도 도망 다닐 때 수배대가 그때 뭐 어디 교회인가 뭐 숨었다고 했는데 실제 김현지 집에 숨은 거 아니냐?
음. 음.
너게 꿈 같은 신혼생활처럼 행복한 도피생활 한 거 아니냐?
예.
이런 이제 글들이 막 나옵니다.
예.
제가 알기로 그 김혜경이는 이게 별거 한다고 그랬잖아요. 자기 말로는 이게 집에서 모른다 했잖아요. 자기 권사 살고. 그러니까 이제 그 김혜경보다 전부 이게 그 더 힘이 세고 이재명한테 영향력 있는 게 김현지다. 이거는 이제 이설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성남에 가 다 물어보면 김혜경이는 그냥 법률상 부인이고 실제는 이게 김현지가 다 핵심 역할이다. 여러 가지 역할.
여자 정진상이라는 거 아닙니까?
뭐 여러 가지 역할.
예.
보좌관 외에도 자금 뭐 여러 가지.
<laughs> 그런 것들이 또 소문이 나가지고 지난번에 또 명예훼손으로 고소 고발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김부선하고 읽어보라고 했지. 제가 뭐 어떤 관계라고는 안 했으니까.
예. 예.
그 다음에 그 김현지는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그 계좌 지금 압수수색하고 있죠.
<laughs> 음. 예.
이재명이 이자가 또 거짓말하는 게 내 계좌를 수십 번 봐가지고 닳고 달아가 계좌가 닳고 닳겠다 했잖아.
예.
제가 알기로 이재명 일가의 계좌 추적은 처음입니다.
음.
제가 알기로 이게 처음이에요.
예.
뭐 아주 몇 년 전에 다른 사건으로 본지는 모르겠어.
음.
그렇지만 이게 이재명 포함해서 이게 일가 있잖아요.
예.
압수수색 받아가 이게 영장 수사는 처음입니다.
음.
근데 이걸 뭐 마치 이게 검찰에서 매일 봐가지고 다 없어진다? 이것도 이게 저는 새빨간 거짓말이다.
이번에 김혜경이라든가 이런 까지 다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가족들 다 보는 거는 제가 알기로 이게 처음이에요.
음.
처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재명이는 검찰에서 맨날 닳고 달아가지고 뭐 많이 봤다 했잖아요.
네. 털 테면 털어봐라 뭐 이런 식이더군요.
요 두 가지를 이제 먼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현금 있잖아요.
예. 음.
요걸 제가 어제 그 저녁에 두 명을 만났는데, 어제 두 명이 다 국회의원들 출마했던 정치인들입니다.
뭐, 아, 예.
어제 이제 광화문에서 두 명을 만났더니 그분들이 그러더라고.
음.
요즘 여기 가장 재산 신고할 때요, 뇌물 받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이제 그 재산 신고 제도를 악용하는 거예요.
예. 음, 음.
예를 들어 이제 내가 현금이 집에 3억 있다고 신고해놔면 선관위에서 3억 있는지 없는지 확인 안 합니다.
예. 그렇죠. 그걸 어떻게 확인하겠어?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아니, 집에 오가 3억 있는 거 보고 3억에 선관위 도장을 꽉 찍어서 돈을 못 바꾸게 요렇게 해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이게 현금은 여유 있게 신고한대.
어.
내가 지금 1억 있으면 한 2억 있다고 신고해.
예.
그러면 이게 뇌물 1억 더 받아도 2억 있다고 신고했으니 그렇잖아요.
어.
결국 이 선거관리위원회에 현금이 있다고 신고하는 거 있죠.
예.
여기 뇌물 받는 아주 고전적인 수법이다.
확인을 안 하니까.
어제 두 명이 다 제가 미리 방송했던 걸 다 하더라고요.
예.
자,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 보세요. 이재명이가 이제 2019년 3월 달에 1억 5천을 현금 지 계좌에서 빼.
네. 빼.
자기 계좌에 현금 쓸 데도 없이 왜 뺍니까? 1억 5천을.
그러니까 2년 전에 경선 있기.
그 다음에 10월 달에 또 5천을 또 빼.
어.
그럼 자기 계좌에서 5만 원짜리로 2억을 빼놨는 거예요.
예.
아무 이유 없이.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농에다가 넣어놔.
상식적으로 납득이 갑니까?
이재명이가 옛날에 10년 전에 말했잖아. 야, 장롱이 이자 주느냐?
<laughs> 그러니까.
장롱이 이자 주느냐 말이야.
예.
그래가지고 2억을 빼요.
음.
그 다음에 선관위에다가 재산 신고하잖아.
음.
현금 2억 있다고 신고는 해.
음.
이게 알리바이야.
예.
나 신고했지 않냐? 2억 있고. 그렇잖아요.
아, 그렇군요.
신고하면 선관위에서 오가 2억에다가 돈에다가 이름을 적어놔야지.
음.
요 돈은 뺀 돈이니까 뭐 볼펜으로 적어놔면 이게 바꿔치기 못하지.
음.
근데 확인 안 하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게 2억을 이재명이가 변호사비라든지 현금이니까 쓰잖아.
음.
쓰고 나중에 대장동 일당한테 받은 돈 있잖아.
예.
2억을 다시 가지고 입금을 시켜.
음.
그럼 이게 나는 2억 빼고 신고했고 입금 시켰으니 아무 문제 없지 않냐.
네. 음.
이 주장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의 주장은 요즘 이게 정치인들이 많이 써먹는 주장이에요.
아, 그렇군요.
실제 현금 신고한 거 보면 대부분 그렇대. 이재명은 이제 들킨 거지. 제가 근데 그 방송 끝나고 점심 때 그 좌파 패널들하고 점심 먹으면서 야, 너 그게 이재명이가 2억을 빼놨다가 2년 이상 들고 있다가 다시 이게 2억을 현금 입금시키는데 이거 믿냐 했더니 좌파 패널도 안 믿어.
아, 예.
그거는 이재명이가 잘못했다.
말이 안 되죠. 예.
그거는 이게 이재명이가 잘못한 거고요. 저는 요즘 이게 이재명이가요, 검찰 보고 이게 야, 너 검찰이 연기를 하는데 연기력이 왜 이래 낮아?
예.
왜 이래 쇼를 하는데 쇼 연기력이 낮아? 이랬잖아.
예.
지금 이게 이재명이 연기력이 많이 떨어졌더라고.
아, 그래요?
옛날에 2000년, 2014년, 17년 있잖아요.
예.
그때 이재명이는 제가 그랬지 거짓말 탐지기도 통과할 정도로 요놈이 아주 뻔뻔하고 교활하면서도 완벽한 놈이다. 이재명이가 화려한 말빨에 완전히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이게 거짓말 하는데 요놈에게 거짓말 탐지기까지 속이고 통과할 정도로 연기를 잘하는 요런 위선자다 이랬거든, 제가 방송할 때.
어.
근데 지금 이재명이 변명하는 거 있잖아. 봤더니 막 얼굴에 보니까 거짓말이라고 써날 정도로 얼굴이 완전 표가 나고 맥박이 뛰면서 요즘 여기 거짓말 탐지기 하면 바로 그냥 삐 거짓말로 <laughs> 드러날 것 같아. 지금 여기 이재명이가 살도 한 8kg 빠진 데다가 지금 여기 해명하는 게 앞뒤 좌우 문맥이 전혀 안 맞고 논리도 전혀 안 맞고 그리고 이게 발발 떨고 있더라고, 거짓말하는 게.
기가 빠지면 다 그렇습니다. 기가 빠지고 힘이 빠지고. 예. 멘붕 상태. 멘붕 상태라니. 예.
이게 자기도 해명했는데 야, 19년에 1억 5천, 5천, 그 다음에 우리 엄마 죽었을 때 7천, 이걸 2억 7천을 입금, 현금으로 입금시켰다? 1,000만 원만 입금하면 이게 통보됩니다. FIU에. FIU 통보돼요.
요 김현지 불러다 조사해도 금방 나와요.
야, 이거는요, 검찰이 처음 조사고, 바로 이제 저는 이재명이 아까 그랬잖아. 동백꽃보다 더 새빨간, 이런 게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이지.
예.
바로 이게 저는 밝혀낸다. 이래 봅니다.
그러니까 그 2억 7천은 물론이고 남욱이가 주었다는 40억 이것들도 지금 남욱을 거쳐서 유동규라든가 김용, 정진상한테 간 거고, 뭐 김용한테 간 것은 8억 4,700만 원이 있는 거고, 유동규로부터 1억 3천만 원 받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까지도 이번에 검찰이 계좌 추적을 하면은 단순히 그 1억 5천, 2억 7천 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다 들여다볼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수지에서 이렇게 물을 언제 얼마나 빼갔는지 이걸 좀 탐색할 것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그럼요. 그렇게 다 당연히 보는데, 먼저 이제 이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그 2억 7천이잖아요. 그 7천만 원은 그 어머니 죽었을 때 조의금이라 했잖아.
네, 조의금으로.
야, 그 노웅래보다 더해. 노웅래도 이제 그 아버지 죽을 때 조의금 있다 했잖아. 3억이. 근데 노웅래 아버지가 8년 전에 죽었는데 <laughs> 이재명 어머니는 이게 2년 전에 죽은 거는 맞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 2020년에 죽었거든요. 3월 달에. 그때 그 이재명이 페이스북 글을 제가 봤더니 조화도 사절하고 그 다음에 돈도 오지 말고 마음만 오시라.
아, 그랬습니까?
마음만.
마음만.
이렇게 딱 적어놨고. 근데 문제는 코로나 때잖아.
예.
그때는 이게 사람 문상도 많이 못 받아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가 5남 2녀입니다.
이재명 정도면은.
그러면 이게 조의금이 다 이재명 네 거냐고. 5남 2녀면 나눠가지 손님들이 다 형제들 손님이 나눠져 있잖아.
예.
5남 2녀예요. 근데 지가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게 그때 김영란법이 개정되기 전입니다.
예.
그때는 이게 김영란법이 그 다음 8월 달에 개정됐거든요. 그때 김영란법의 조의금의 한도는 5만 원입니다. 5만 원.
예.
그러면 이게 검찰에서 볼 때 5만 원 내고 온 사람 있잖아. 온 사람 대충 이게 숫자 봉투 살리보고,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비용 빼고 남잖아.
예.
저도 이게 장모님 돌아가실 때 제가 3천만 원 받아가지고 1,500만 원 비용 빼고 제가 1,500 남았어요.
예.
1,500. 그래서 바로 입금식 있지.
예.
근데 제가 보기에 7천만 원이 남는다? 이거는 이게 와 정말 이게 탐관오리 변사또도 그런 많이 못 받을 거야. 왜냐하면 이게 형제 7명이 나눠야 되는데 비용 다 빼고 5만 원 있는 한도면 밥값도 안 되는데 어떻게 그 7천만 원이 남아있냐 말이야. 그리고 이게 남았으면 그때 입금해야지. 아니면 이게 주식 계좌에 너 주식해야지. 너 이재명 대선 적어도 현대중공업 주식 사고 주식 투자했잖아. 근데 왜 7천만 원 주식 계좌에 안 넣고 <laughs> 왜 그냥 현금으로 들고 있냐고 2년을.
예.
말이 안 되잖아요. 따라서 저는 그 변명은 도저히 2억 7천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검찰의 수사망을 벗어나기 어렵다. 이재명의 연기가 수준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도저히 설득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마음만 갖고 이렇게 오락했을 때는 이재명 정도의 위치에 있는 사람 같으면 그 조의금 안 받습니다. 대개는. 그러면 욕 먹으니까 안 받아요.
조화도 안 받는다고 제가 써놨더라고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이거 조금 다음에 이제 그 박사님 말씀하신 이제 그 뭐 저수지인데요.
문상만 얻으러 가죠. 예.
요거는 핵심이요. 이게 중요합니다. 천화동인 1호의 그 700억 428억이잖아요.
예.
비용 빼고. 이게 이제 저수지 아닙니까?
예.
다시 보면 요 저수지는요, 중요한 게 그 공유나 합유가 아니고 총유입니다. 남욱 변호사가 딱 이 법정에 나와가지고 이 700억 428억은 이재명을 포함한 총유다.
포함한다고. 예.
이게 저는 엄청나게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여러 사람이 땅을 살 때 세 개가 있어요. 첫째는 이제 공유. 공유는 이제 그 부모님이 죽으면 자식이 세 명이면 여기 법에 공유라고 돼 있어요.
부모가 죽어가 1억을 남겼다. 그러면 이게 자식들이 3분의 1, 3명이면 3분의 1씩 나누잖아.
예.
요게 공유예요.
예.
그러니까 언뜻 생각하면 이게 대장동, 천화동 1호가 공유면 유동규가 3분을 가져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김용희가 3분을 가져가. 그 다음에 정진상이 3분을 가져가. 이러면 이게 공유입니다. 거기에 지분이 있는 걸 공유라 해요. 근데 남의 그래서 이 공유가 아니다. 그러면 이게 두 번째 합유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이 사건하고 관계인데 합유는 조합재산이에요.
조합.
조합은 합유는 100% 동의하면 해산해가지고 자기 몫이 있어. 자기 몫을 이게 100% 동의하면 팔 수 있고 해산할 수 있는 거죠.
조합 같은 경우도, 예.
조합. 여기 합유입니다. 근데 마지막에 이거는 총유다.
총유.
이 총유는 뭐냐? 바로 이제 교회 재산. 그 다음에 문중재산 있죠. 문중이나 교회 재산을 법의 총유라 합니다. 총유는 자기 지분이 없어. 이 말은 이게 내가 사랑의 교회 나가다가 야, 내가 세례 받았는데 내 거야 교회. 내 교회 옮길 테니까 내 지분 빼줘. 됩니까?
안 되죠.
그러면 이게 총유인데 유동규가 야 3분의 1 내 거니까 내 빼줘 하면 유동규한테 빼줍니까? 정진상한테 빼줍니까? 안 빼줍니다. 이거는 총유는 뭐냐? 교회 재산은 하나님 재산이에요.
예.
하나님 재산. 요거는 이제 세례교인 이상이 다수결로 의사결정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게 천화동인의 하나님은 누구냐? 그게 이재명이에요. 이재명이 하나님이에요. 이 말은 이 재산은 이재명의 네 번의 선거와 이재명의 노후자금에 바쳐진 거니까 너희들은 지분이 없어.
노후자금.
너 정진상, 김용, 유동규 지분 없어. 이건 이게 하나님 이재명 거야. 이게 총유입니다. 이재명이가 선거 4번, 2014년, 17년 뭐 대선까지 4번 넣었잖아요.
예.
이 선거 자금, 그 다음에 노후자금까지 오로지 이재명만을 위해 써야 되는 돈이니까 너 3명은 지분이 없다.
예.
이게 남욱 변호사가 말한 총유, 이런 개념이단 말이에요.
그 정성호 의원, 이재명 캠프의 좌장도 그 사람들은 심부름꾼이다. 심부름꾼은 지분이 없지 않습니까?
지분 없죠.
예.
요거는 이제 그 3명과 이재명이 쌓여놔야만 돈을 저수지니까 조금씩 빼가지고 이재명 선거자금 쓰고 또 이게 조금씩 빼가 쓰고 이렇게만 용도가 제한돼 있는 이게 바로 남욱 변호사가 말한 총유. 이게 상당히 의미 깊은 거죠. 이러려면 이게 유동규나 이 사람들에게 책임은 좀 낮아질 수 있는 지 몫은 아니니까 이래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욱 변호사라든가 유동규 이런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입을 열고 있는 거군요. 그런데 김만배의 선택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김만배도 지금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이 됐는데 그동안 뭐 김만배는 428억이 내 것이다, 그분 것 아니고 이렇게 입장을 바꿨는데, 얼마 전에 조선일보에서는 검찰 조사에서는 428억 그거 3분의 1은 동규 것이고, 그 사람들은 이제 이름으로 부르지 않아요? 형 동생이니까. 나머지 3분의 2는 동규 형 것이다. 형들 거. 정진상, 김용. 그게 이제 야들은 심부름꾼이니까 그 위 것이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결국 이제
김만배가 과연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 자기 것이라고 우길 것인가? 조선일보가 보도한 대로 나와서도 이제 여러 얘기를 들을 것 아닙니까? 그 사람도 또 법조 팀장이니까 어떤 것이 자기한테 유리한지 이런 정도는 가늠할 수 있는 충분한 법조 실력, 이 법 실력이 있단 말이에요. 예.
결국 이제 김만배는 뭐 제가 수십 번 봤기 때문에 재판에서 이제 저하고 수원에서 최윤길 의장하고 이제 김만배가 계속 재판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쉬는 시간 5분씩 뭐 대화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김만배 씨 입장은요, 자기가 볼 때 이게 그 자기 거라고 하면 제일 좋기는 좋아요. 자기 거라는 게 인정만 되면 제일 좋아요. 그러면 이게 뇌물로 준 게 아니니까 자기 돈도 지키고, 그 다음에 뇌물 공여죄도 처벌 안 되고, 내 거라고 해가지고 판사가 네 거라고 인정해주면 제일 좋죠.
그러니까요. 또 이재명이도 자기 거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은.
근데 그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검찰에서 김만배 씨가 자백을 한 겁니다. 왜 불가능하냐? 이거는 이제 그 남욱이나 유동규 말도 있지만 그보다 이게 결정적인 게 정영학의 녹취록이나 증거에 보면 이 700억을 이재명 측에 어떻게 전달해 줄까?
왜 그러죠? 그 네 가지 방안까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런 게 노버린 거죠.
예.
지 거면 자기 거면 전달해 줄 방법 네 가지가 없잖아요.
그러죠. 예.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근데 그 방법이 네 가지가 보면 이게 뭐 유동규가 회사 만들면 투자를 해준다든지, 또는 이게 회사 만들면 비싸게 지분 사준다든지, 또는 심지어 허위로 소송해가 패소해가 져준다든지, 이거는 이게 김만배 씨가 자기 돈이면 굳이 전달해 줄 방법을 네 가지 머리 아프게 막 상의하고 할 이유가 없죠.
왜 전달해 줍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이미 문재인 정권 때 김태훈 차장 있잖아요. 문재인 정권 때 충견 검사들도 야, 이 돈 김만배 네 건 아니야. 이거 그냥 이게 유동규 거야. 이렇게 기소했잖아요.
예, 예.
그렇잖아요. 근데 유동규가 700 다다 이건 말이 안 되니까. 따라서 이제 김만배 씨가 자기가 볼 때는 자기가 짓거래해봤자 씨도 안 먹히는 거야, 증거가. 그러면 이게 매만 버는 거죠, 부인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확인했어요.
위증죄도 되겠네, 위증.
신문도 났지만 제가 검찰에도 확인한 게 김만배 씨가 이거는 이게 이재명 측 돈이라고 불었다. 불었다.
확인을.
그래서 이게 정진상 구속영장에 김만배 씨도 이 천화동인 700억은 이재명 거다. 이렇게 진술했다.
예.
이게 기록이 담겨 있는 거예요. 검찰에서 안 한 진술을 했다고 공소장에 쓰겠습니까?
그렇죠.
따라서 이제 그 김만배 씨 입장에서는 지금이라도 이 잘못을 조금이라도 자백하고 다른 데서 선처받는 게 낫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재수의 딜레마입니다. 혼자 부인하면 혼자 매만 버는 거죠. 이걸 이게 솔직하게 차라리 이재명 측이라고 인정하고 다른 데서 선처받는 게 낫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검찰에 자백했고 그다음에 법원에서도 이재명 측 돈이다 인정할 걸로 지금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지난번 뭐 김용이라든가 정진상 구속될 때도 검찰이 소설을 쓰는데 완성도가 너무 떨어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연기력이 형편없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니, 그래서 지난번 그 최고위원회에서 아까 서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수사할 테면 해봐라. 뭐 하도 내 계좌는 탈탈 털어갖고 다 달아서 없어졌다 뭐 이렇게까지 하는 거 보면은 나름대로 마음의 분노, 초조감이 크게 달했구나 하는 인상을 느끼는데, 또 그 알릴레오에 나와가지고는 정치의 사법화가 심각하다. 거기다가 또 한명숙 사건까지 언급했고, 한명숙 사건은 이미 대법원 판결까지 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명숙 사건은 없는 사건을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는 방식으로 새로운 국가 폭력 범죄를 만들었다. 아니 대법원 판결까지 났는데, 그러니까 자기도 지금 그렇게 만들고 있다 그 얘기 아닙니까? 검찰 뭐 검사를 58명이나 투입해갖고 정치보복하는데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래서 다음 달 5일이 취임 100일인 모양이요. 그 전후에서 반격의 메시지를 내겠다는 그런 소식들이 있는데, 그 이재명 대표가 조금 이 평정심을 잃은 것 아닌가요? 하다 못해 왜 한명숙이를 거기다 들이댑니까?
지금 이게 이재명의 변명이 소설인데요. 완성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laughs> 그러니까.
야, 이재명, 너가 이게 계좌에서 뭐 1억 5천, 5천 빼놨다가 장롱에 해놨다가 어머니 죽었을 때 조의금 7천 받아가지고 뭐 입금을 했다? 이게 소설이, 이런 소설 누가 읽어? 아무도 안 읽어. 이게 무슨 소설이 완성도가 있어야지 뭐 감동이나.
예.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고 또 이게 그 소설 하나 더 썼잖아요. 그 2억 인출할 때요.
예.
2019년 10월 달에 10월 23일입니다. 이틀 전에 이재명이 그 자기 친구 이찬진 변호사라고 있어요.
예.
이찬진이 연수원 18기 이재명하고 동기인데 지금 이제 김혜경을 변호하고 있는 게 이찬진 변호사예요. 그 친하죠. 근데 이찬진이한테 갑자기 5억을 빌려요.
뭐.
집을 담보해주고. 그다음에 1년 뒤에 5억을 또 갚아요.
그럼 이게 이재명 너 왜 5억을 이찬진 변호사한테 왜 빌렸니?
음,
너 변호사비도 안 들었고 돈 쓸 때 집 산 것도 없고 아무 이유도 없이 이게 5억을 왜 빌렸냐고.
음,
그리고 이게 1년 뒤에 5억을 이게 무슨 돈으로 갚았니? 변호사 이게 도지사 월급도 얼마 안 되는데.
예,
결국 저는 이제 이찬진한테 5억을 빌려서 요걸 이렇게 인출해가지고 변호사비로 쓰고 또 이게 뇌물 받아가지고 5억을 채워서 그 다음에 갚으면 되잖아요.
음, 예,
이런 게 완성도가 낮은 소설입니다. 이거 다 아는 거예요.
어,
너 이게 5억을 빌려 어디 썼는지 <clears throat> 무슨 돈으로 갚았는지 이찬진 변호사 한번 이렇게 밝혀봐라 말이죠.
음,
저는 이재명의 소설이 완성도가 낮다.
음,
그 다음에 이재명의 연기력은 아까 이야기했잖아.
예,
아니 연기를 하려면 이게 뭐 오징어 게임 이번에 오영수 씨인가 기소됐던 뭐 강제추행으로. 그래도 이게 기소는 됐지만 연기 잘하잖아. 너 이게 이재명 연기하는데 손이 발발 떨리고 얼굴이 이게 거짓말 다 써지고 느껴지는데 그렇게 나 떨고 있니? 이러면서 이게 옛날 최민수 있잖아.
예, 예, 예,
모래시계 나 떨고 있니? 이게 연기냐? <laughs> 연기력이 바닥이 난 것이.
그래, 음, 예.
저는 이재명이 그렇고 그 다음에 25일 날이죠.
알릴
알릴레오. 야, 유촉새 그 알릴레오.
유시민 <laughs> 유튜브 아닙니까?
거기 가가지고 한명숙이도 탄압받았는데 나도 탄압받고 있다. 야, 이재명 한명숙이가 대법원에 13명 만장일치로 3억에 대해서는 유죄가 나온 거예요.
예,
9억 받아서 이게 9억이 유죄인데 그중에 3억은 대법원 만장일치로, 너 권순일처럼 뭐 7대5가 아니야. 근데 이게 만장일치로 유죄된 거죠.
음,
왜? 한명숙이 동생이 전세자금 수표 쓴 게 나왔잖아.
예,
한명숙이가 교도소 갈 때 뭐 흰 백한마 들고 막 쇼하는데, 야, 흰 백한마 들면 다 희냐고. 범죄는 새까만데 흰 백한마 들면 되느냐 말이야.
예, 음.
저는 이게 이런 걸 한명숙이하고 이게 이재명이는 뭐 끼리끼리 노는 정말 이게 부패한, 아니 노웅래가 그 정도 받으면 이미지 좋은, 이미지 나쁜 이재명이나 한명숙은 얼마 받았겠느냐. 저는 이게 뭐 범죄자끼리 저끼리 이게 탄압 코스프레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검찰이 상당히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이 이원석 검찰총장의 지하에 수사를 탄탄히 해가지고 사실상 거의 수사가 마지막 정점까지 이른 것 아닌가. 그래서 이제 언제 이재명을 소환할 건가, 그리고 언제 구속영장을 칠 건가, 이 판단만 남은 것 아닌가. 적어도 그건 이제 조금 정무적 감각이라는 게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것만 남은 것 같,
제가 이제 그 수뇌부에 그 한 분 만났더니 이걸 이제 그 공항으로 비유하더라고. 공항에.
어,
우리 김포공항이나 제주공항 가면 비행기들이 이제 그 손님을 다 태우고요.
음,
손님을 다 태웠어요. 근데 그 이륙을 못하고 관제탑에 이륙해라 해야 이륙하잖아.
예,
비행기 몇 대가 대기하고 있잖아, 순번.
예,
수사는 끝났는데 요 상황하고 똑같대요.
음, 음,
무슨 말이냐면 이게 그 성남 FC 있잖아. 수원지검에 성남지청에도 수사 끝났는데 대검에 이원석 총장이 너 좀 기다리고 있어.
음.
우리가 이륙 신호하면 이륙해. 근데 수사 끝났는데 출발을 기다리고 있다니까? 수사 다 끝내놨고.
아, 그렇고, 아, 그렇고 있고.
왜냐하면 이게 그 성남지청의 성남FC, 그 다음에 수원지검의 쌍방울, 그 다음에 중앙지검의 뭐 위례나 대장동, 그 다음에 경기남부경찰청의 2402호 지금 조사해요.
음, 예, 대장동. 음, 음.
2402호 횡령 배임.
그 백현동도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경기남부청의 백현동 김인섭이를 불러 조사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지금 경기남부청에 5개가 있어요. 경기남부청에 5개. 그 다음에 성남지청. 그거는 한 7개 돼요. 개별 기업을 하면 7개.
쫙 대기 중이네. 쫙 대기 중이네.
그 다음에 수원지검.
어,
그러니까 이제 이원석 총장이 다 조율해서 비행기 출발 순서가 있잖아. 너 성남지청 손님은 다 태웠는데, 야, 이게 바로 이륙하면 안 되니?
어,
출격 준비해. 이재명을 잡을 때는 이게 동시다발로 비행기 편대가 떠야 되니까.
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 이러고 제 이야기를 듣고, 아, 상당히 그렇구나.
아, 그러네.
제가 이제 경찰도 다 알아보고 취재, 그렇게 5개가 있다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검찰이나 경찰 수사는 거의 완료된 상태이고, 그러니까 버튼만 누르게, 뭐 소환, 영장, 청구, 기소 이런 수순만 밟는 것만 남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재명의 운명도 거의 예, 종착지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와, 제가 이게 그 공격하고 방어를 봤더니, 공격은 이제 그 이재명이는 검사가 58명이라잖아.
예.
근데 그거는 수사에 직접 참여한 검사.
어,
요게 58명이고, 그 외에 간부들 대검에 있잖아요.
예.
전부 이게 올인되면 검사 제가 보기에 한 200명은 될 겁니다.
음, 음,
공격진이. 그 다음에 그 우리 검찰 조직이 10,000명이라 하죠.
예.
검사가 이제 2180명, 한 2150명 이런 되면 나머지 수사관 있죠.
네.
최정예 수사관들이 전부 이게 이재명이 때려잡는데 다 동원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수사관까지 치면 1000명이 넘을 거예요.
아, 아,
이재명 때려잡는 게. 근데 이재명의 방패를 봤더니 전부 이게 뭐 예를 들어 이제 그 이태영 변호사가 제일 많이 했죠.
음, 음, 예,
법률팀장이잖아. 자기가 이제 기소돼 버려 가지고 이태영, 이남석이 그때 다 넣었잖아.
음, 음,
그 검찰 수사 비밀이 누설됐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왼팔 나성철이라고 있잖아.
예, 나성철.
서울 변협 회장했죠.
예,
얘는 이제 이재명 보고 이 새끼 저 새끼 때려 죽이려고 하더라고. 제가 나성철 친척을 만났거든. 제가 물어봤지.
어,
왜 나성철 변호사가 왜 이재명 버렸어요? 이랬더니 같이 일할 수가 없는가 봐.
음, 예,
그래서 검수완박부터 막 했잖아요. 지금 이게 변호사가요. 아까 그랬잖아. 부인은 이찬진 변호사.
음,
그 다음에 이재명의 변호인은 이성엽 변호사. 그 저하고 같이 공부했어요.
예, 예.
이성엽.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조상호부터 법률 지원단이야. 한마디로 이게 이름 있는 큰 로펌이나 똑똑한 잘 나가는 전관이 하나도 없어요.
예.
아무도 이게 이재명 변호를 안 하려고 그래. 로펌이. 왜? 최소한 이게 이재명 하려면 변호사비를 한 100억 이상 받아야 돼. 김만배가 100억이잖아. 근데 이재명이 어떻게 돈을 내? 지금 이게 이재명의 방패는 거의 뭐 법률지원단이 정치, 그다음 말만 변호사지 정치꾼들 있잖아.
예.
방송하는 얘들이 변호사고 뭐 현근택이 조상호 이런 아들이고 지금 이게 검찰은 최고 엘리트니까 창과 방패가 아예 그냥 게임이 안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게임이 안 되네, 게임이.